치매안심센터의 사회복지사 손동혁입니다. 쓰담채 가족봉사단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추진 배경 및 목적, 봉사단 소개, 활동 내용, 향후 계획, 활동 영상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진 배경은 치매 환자, 독거노인의 증가로 사회적으로 고립된 생활을 하고 있는 어르신의 고독사 예방 및 안전망 구축에 대한 다양한 요구가 있던 가운데 우리 센터에서는 이와 같은 대상자를 발굴하여 안전 확인 및 고립감을 해소하는 것을 목적으로 가족봉사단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가족봉사단은 오류중학교와의 지역사회 연계 사업을 위한 회의에서 학부모 회원들과 처음 논의되었는데요. 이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학생과 학부모가 한 팀을 이루어 활동하는 가족봉사단이 결성되어 15년도부터 현재까지 활동하고 있습니다. 쓰담채란 서로의 마음을 쓰다듬고 서로를 보듬어주는 가족을 의미하며 로고는 세 가지 색으로 구성, smoky eyes blue는 이자한 사람들을, 딥 블루는 자애로운 어머님의 사랑을, red orange는 이웃 간의 정을 의미합니다. 함께여서 행복한 우리 공생을 모티브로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고 보듬어주는 형상으로 봉사자가 직접 로고를 제작해 주었습니다. 다음 활동 내용입니다. 2015년도 쓰담채 가족봉사단의 발대식을 시작으로 대상자 연계를 위한 가족 배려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으며 2016년도까지 대상자와 봉사단의 라포 형성을 위해 집중적으로 가족방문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2017년도에는 미술, 밸런스 워킹, 작업치료 프로그램을 지원하여 월 2회 프로그램을 실시하였고 어르신의 프로그램 참석을 위한 송영과 프로그램 진행 시 어르신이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봉사자가 도움을 주었습니다. 2018년도에는 특화사업으로 확대하였으며 대상자의 인지기능 유지 및 향상을 위한 미술, 작업, 음악치료 프로그램을 월 2회 실시하고 격월로 가족 모임을 실시하는 등 다양하게 구성하였습니다. 2018년 가정방문 활동은 1월부터 11월까지 월 2회 어르신 가정으로 27회 방문하였고 16명의 봉사자가 759시간의 봉사활동을 실시하였으며 활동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지 프로그램은 미술, 작업, 음악치료 프로그램으로 실시하였으며 3월부터 11월까지 매월 2회 27회기로 진행하였습니다. 미술치료는 외부 전문 강사를, 작업치료, 음악치료는 센터의 치료사의 도움으로 진행하였고, 봉사자는 어르신의 프로그램 참석을 위해 어르신을 호명하고 어르신이 직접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끝날 때까지 함께 참여하여 도움을 주었습니다. 가족 모임은 어르신의 생일 파티, 생태공원 나들이, 대부도 서커스 관람 및 시아오 전망대 관람, 일산 아쿠아플라넷 및 밀라균형 전시관 등을 관람하는 등 7회기로 진행하였고 12월 달에는 송년잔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가족봉사단의 성과는 발대식부터 현재까지 16명의 봉사자가 1608시간을 활동하였고, 봉사자에게는 보람과 성취감을 통해 지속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자녀들에게는 어르신 공경과 이웃사랑 실천을, 어르신에게는 고립감 및 우울감 해소와 인지 강화 및 유지, 정서적 지지체계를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가족봉사단의 적극적인 활동으로 2017년 치매 전문 자원봉사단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였고, 2018년도 치매 극복의 날 기념행사에서 봉사자 단체 부문에서 서울시장 표창장을 수상하였습니다. 향후 계획으로는 2019년도 저희 센터가 이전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대비하여 어르신댁 인근으로 거점센터를 확보하여 센터 이전 이후에는 거점센터를 활용하여서 지속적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봉사단의 가정 방문 시 대상자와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교육하고 도구, 책자 등을 제공하여 전문성 향상 및 역량을 강화할 것입니다. 지역 자원을 활용하여 김장, 밑반찬, 물품 지원 등을 연계할 것이며, 2019년도에는 가족봉사단을 확대하는 것에 주력하여 8가정의 봉사단을 구성하여 운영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쓰담채 가족봉사단의 활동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